ISTP의 가방.
ISTP의 가방. 자기 가방이지만 자기가 설명하기 싫다는 거 대신해서 하겠습니다.
다음은 따끈따끈한 신상. 그 엘노이에서 나온 단돈 58,000원.
예뻐요. 58,000원?
어, 예쁘다.
50% 세일.
진짜?
완벽하시죠?
왜 혼자 샀어요?
오, 병원에 다 들고 다녔는데 나한테 뭐라 했는지 알아?
뭐래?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어야 돼. <laughs> 불판 아니냐면서 여기다가 규카츠 올려놓고 구워 먹어야 돼. 그랬어.
나쁘지 않네.
어떤 내 가방?
어, 제스처까지.
그다음에 샤넬.
음.
샤넬 그 뭐더라? 그 동백꽃 향인가?
오, 이따 한번 맡아볼게요.
뭐 아무튼 이거 여름에 제주도 가서 샀는데 여름 다
아까 맡아봤음.
오.
지나서 이제 뭐냐 면세점이 없어요.
아,
<laughs> 여름 다 지나서 없어요.
<laughs>
이만큼 씀. 나 진짜 향수 이만큼까지 쓴 적 없어.
오, 굿.
Good. 생로랑 역시 제주도 면세점. 제주도
오.
면세.
면세점 가면은 돈 다
면세
면세.
털린다.
애용하시네요.
네, 다 털린다. 별거 없고요. 그냥 뭐 한 2,000원 정도? 왜냐면은 붕어빵 사 먹어야 되니까. 뭐?
이제 철 지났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는 뭐 먹어야 되지? 아무튼 1,000원.
복권. 3,000원 더 추가해서 복권.
그리고 별거 없는 내 신용카드.
아, 오케이.
면허증. 내 별거 없는 차키. 자, cough syrup. 이게 문제가 뭐냐.
역시 노사의 가방.
이 cough syrup은 내 거다. 내 거다.
아,
절대 환자 거 아니고 내가 내 이름으로 처방받은 cough syrup이다.
아, 처방받은 코프시럽.
근데 이 cough syrup의 부작용 뭐 있느냐? 변비.
자마예요. 아, 변비.
먹고 변비 걸렸어요.
마저밀 웰컴 처방하겠습니다.
먹고 변비 걸려서 지금 유산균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3일에 한 번씩.
아, 아, 오케이.
메이크. 별거 없고 색상은 요 정도. 요 정도.
찐 유튜브.
오.
내 마음에 쏙 든다.
오, 예쁘네요.
그러고 나서 헤라.
나랑 똑같은 거.
요거를 위에 레이어 탁 해주면 완벽한 입술이 된다.
오.
플럼핑이 된다.
촉촉한 입술이 된다. 사랑스러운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 된다. 하지만 키스는 못 해봤다.
와우.
키스의 남자는 없다.
키스는 못 해봤다. 자, 그리고 이거는 버츠비. 진짜 좋은데, 버츠비인데 이게 색상이 있어가지고
아, 버츠비 거야?
오.
이제 no 메이크업하고 출근했을 때, 근데 마스크 내려서 물 마시려고 했는데 입술이 헐 때, 그럴 때 발라주면 진짜 약간의 생기.
오, 꿀팁이네요. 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집에 3개 있다. 맨날 잃어버려가지고 하나 샀는데 또 어디선가 나타난다.
오. <laughs>
이건 어디 거지?
올리브영 아니?
러퓸? 이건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어요.
아, 그래요?
네.
무슨 향인가요?
향은 어떤 향인가요?
향은 약간 플로럴인데 머스크한 향? 맡아볼래?
제가 싫어하는 향.
플로럴인데 이거 하면은 병동 사람들 다 싫어해. 냄새 난다고.
약간 남자 스킨 냄새.
남자 스킨 난다고 다 싫어해.
아, 뭔 냄새인지 알겠다.
나는 좋아요.
오케이요.
이거는 피? 피 좋습니다.
오.
쌩얼, 노도로. <laughs> 쌩얼 쿠션. 약간 적당한 광채. 이거는 근데 평소엔 안 바르고 출근할 때 봐. 평소에 하기에는 너무 커버가 안 되고 좀 여드름이 다 보인달까?
오.
그냥 출근할 때 그냥 사람 정도.
오늘은 나이트 출근 전이라 출근 가방인가 봐요.
아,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아,
화장은 지우고 가나요?
이제 머리 묶고 일해야죠.
네네네. 머리 묶고 일해야 돼서.
응.
네, 곱창. 요즘에는 크런치라고 하지만 나는 곱창이다.
오, 그런 게 있나요?
네네. 그렇지만 나는 곱창.
처음 알았네.
나는 곱창.
끝.
끝.
What's in my bag?
2만 원.
아, 지그재그에서 사신 거 아니에요?
찢어진 가방. 지그재그 모르겠어요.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꺼내주세요. 와. <laughs>
진짜 뭐 없다.
구남친이 선물해준 나의 애착.
왜
지갑?
그 남친 누구야?
구남친인데 왜 애착이야?
그 남친 중에 누구야?
아니,
아, 노코멘트.
노코멘트.
아, 몇 번째, 몇 번째?
<laughs>
삐비빅 삐비빅.
바로 X?
네?
바로 전에.
야스 야스.
바로
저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잼미니 비타민.
재민이 보여줘야 돼.
그리고 요즘 갈아탄 클리오.
아, 이거 뭐예요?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비비빅 사원증.
아, 이 사원증은 왜 들고 다녀?
저희 출입문 이제 시스템이 바뀌어서 이걸 들고 다녀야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니까.
별론데?
반지 득템 여기서 끝 끼겠습니다. 어디까지 설명했는지 기억 안 나지만 디올 립글로우
카메라는 여기 좀 더 밑으로 내려줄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주 촉촉하고 daily good. 그리고 며칠 전에 편의점에서 짱구 득템한 귀엽죠?
좀 귀엽다. 네.
힙세 힙사 페리페라 아주 모브 컬러 good. 별거 없죠?
What's in my bag?
오, 하나도 ASMR 안 들려.
요거는 자라에서 샀고요. 한 7만 얼마 줬습니다.
7만 얼마.
TMI는 엄마가 사줬어요. <laughs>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진짜 맨날 들고 다니네요.
네. 자, 안에는 제 건조한 눈을 위한 요거 병원에서 처방받은 거, 결막염 걸렸을 때 <laughs> 아주 애용하고 있고요.
페리페라인가?
저도 이제 출근을 위해 머리방울. 하지만 오늘은 오프. 그리고 요거는 제 지갑입니다. 요거 진짜 잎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찢어졌어요.
진짜? 진짜 입으로 만들었어?
오,
진짜 잎으로 만든 거예요. 카몬이라는 브랜드고요. 근데 이거 이미 저번에 남자친구랑 커플인데 하나 잃어버려서 남자친구가 자기 거 줬습니다.
환경 파괴의 주범이시네요? 그럼 커플템이 아니잖아.
<laughs> 그때 커플템 아님 이제 <laughs>
역시.
이제 영빈템?
혼자템이고 무릎 꿇어서 받아냈음. <laughs> 왜냐면 이 색깔이 품절이라 못 사거든요.
아,
근데 그게 진짜 나뭇잎으로 만든 거면 나뭇잎 썩진 않아?
진짜 나뭇잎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찢기면은 안에 좀
좀 썩은 거 아니야?
썩은 거 같아.
나뭇잎이 보여요.
진짜?
보이나요?
오, 오, 오.
나도 몰래.
확대, 확대.
나뭇잎이요.
Good.
냄새는 왜 맡아요?
아니, 냄새는 안 나네.
<laughs>
아니, 냄새 날까봐.
자, 안에는 제 카드들과 이제 복권을 사기 위한 15,000원. 사실은 아니요.
복권 당첨됐나요?
사실은 제가
당첨되면 저희 주실 건가요?
생각 좀 해볼게요. 사실은 총무라서 병동에서 받은 문구비.
생각은 해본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 총무가 되고 적자 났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 네. 지금 적자입니다. <laughs> 열심히 채워넣어야 돼요.
벌지만 없다.
벌지만 없다. 그리고 이제 저희 파우치. 이거는 팩트 사고 받은 거고요. TMI 혜림이랑 커플.
<laughs>
혜림이는 잃어버림.
있어요.
요거는 <laughs> 이 쿠션은 아니고요.
쿠션도 없나 봐요.
요거는 클리오. 요것도 저도 출근할 때
혹시 본체는?
야, 너무 빈약한 거 아니야?
좀 더러운데 본체는 없어요. <laughs>
혹시 제 거랑 똑같은 클리오인가요?
몰라요? 요거 클리오 킬커버 광채 쿠션.
나랑 똑같은 거 아닌가?
요거 팩트 사면서 같이 받은 파우치 애용 중입니다.
아닌가?
좀 유니클로 파우치 같지만 유니클로 아니에요? <laughs> 요건 아까 설명했던 거. 좀 안에 좀 더럽거든요. 이거 뭐임? 잃어버린 귀걸이 한 짝이.
역시.
<laughs> 역시 이러고 있노. 자, 요거는 눈썹 그리는 건데 보통은 애교살 그릴 때 써요.
어,
왜냐면 <laughs> 오래돼서 이거는 쓰지 않습니다.
저건 팁이 왜 이렇게 많이 휘었죠? 아, 아.
여기만 씁니다. 그랬는데 얼마 전에 눈썹을 바꿨어요. 3CE 거.
Designing pencil? 요거 진짜 좋음. 짜자잔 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pencil 심이 단단하고 얇게 잘 그려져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요걸로 이제 밑에 애교살을 그려요.
픽텐. 음.
요건 뒤에 열면 요거는 shading. 요걸로 칠하고 요걸로 blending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을 바르고는 못해요. 그리고 blending하는 순간 파운데이션 지워짐. <laughs> 그래서 못함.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내 lip들. 이거는요 완전 개 애용해가지고 이게 아니라 이 색이네. 아, smoke pink. 근데 이만큼 남았음.
어휴, 좀 새로 사라.
<laughs> 알뜰살뜰 잘 썼죠?
네.
요거는 보통 마지막에 finish로 쓰고요. 요거는 베이스. 아주 휘었습니다.
국룰.
국룰. 얘는 머머링.
음.
보통 요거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마지막에 얘로 마무리. 얘는 잘 안 쓰는데요. 옛날에 이제 입술을 좀 통통하게 빛나게 보이고 싶어서 썼는데 입술이 너무 작아서 한 입 먹으면은 다 없어져 있어요.
슬퍼.
그래서 안 씀.
진지하게 현금 5,000원. 현금 있어요?
In my bag이다.
현금 왜? 왜 있어야 돼.
아니요, 아니. 현금 있나?
어?
맞네?
나 2,000원이네 이거. 아,
아니 근데 여기는 in my bag이 아니라 in my 지갑이잖아.
네, 재밌네. 이거 가려주세요.
영민아, 이거 대리운전.
아이씨.
<laughs> 대리운전 이거.
이는.
대리운전. 술 먹고 대리운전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은데, 진짜 왜 이렇게.
그러니까 한 군데 하면 안 오는 데가 많거든.
이건 뭐야?
이거는 전자파 차단하는 거. 지호이가 술 먹다가 사주더라고.
재밌네.
진짜로.
이말백 재밌네.
이말빼기 이말빼기 끝이 뭔데?
하고 있어?
나의 가방.
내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
아, 대리운전. <laughs> 이거.
부업이에요? 부업해요?